아, 내가 오늘 사람을 하나 기절시켜 버렸어. 아, 아, 아니요. 아, 내가 옛날부터 너한테 처맞은 곳이 있는디 설마 너한테 그러겠어? 그게 아니고 내가 살면서 누군가를 때려본 적이 없잖여. 아, 근데 오늘 참말로 희한한 일이 벌어졌다니까. 아, 나는 그 이놈을 때린 기억이 없는디 이놈이 혼자서 그 저짝에 쓰러져 있었다니까, 이놈이. 이. 아, 이놈이 날 때리려고 막 달려들었어. 그래서 난 도망, 아이, 그 싸움을 피하려고 도망을 치긴 했지. 아, 근데 이놈이 끝까지 날 쫓아와서 막 나를 이렇게 뒤에서, 아니, 잡아봐. 이렇게 막 뒤에서 잡고 뭘, 이? 아, 뭐 하는겨? 아, 똑바로 잡아봐. 설명을 좀 제대로 해볼란게. 이렇게, 자- 아, 못하는겨.